반갑습니다. 무더운 더위가 이제 좀 물러가는 것이 좀 느껴집니다. 그죠? 오늘 아침에도 집에서 잘 때 문을 열어놓고 자는데 시원한 바람이 들어와가지고 새벽에 추워서 얼른 닫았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이제 시원해지면서 날씨가 우리 마음을 요란하게 하는 것은 좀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좋은 계절이 다가오는 것일 것 같고, 요즘 그 안부를 부를 때 평안하십니까? 이 물어보기가 참 서로 조심스러운 시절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국가에서도 재난기준금을 주겠다고 그렇게 하고 있고, 세계에서도 힘든 와중에 서로 도우려고 그런 움직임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참 안 힘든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항상 힘듦 속에 살아오지만 특히 요즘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가 요즘 국민이 이렇게 힘들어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그런 것들이 이제 쌓이다 보니까 따뜻한 면이 있는 것도 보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마음의 화가 누적이 되고 또 예민한 것 같은 그런 모습들도 보입니다. 그래서 얼토당토하는 그런 사건들도 일어나기도 하고, 갑자기 화를 못 이겨서 누구를 팬다든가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더라고요. 아, 사람들의 마음에 어려움이 누적되었구나, 힘듦이 쌓였구나, 이런 것이 많이 느껴집니다. 구군편 29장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6.25 한국전쟁이 끝나고 정산종사님께서 우리나라가 그때 최악의 경제고 인심도 아마 지금보다 더 안 좋았겠죠. 예, 그런 상황 속에서 해주신 법문입니다. 예, 원조를 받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다 굶고 있었고 굶어 죽는 사람도 많았고, 그 힘듦 속에서도 이 세 가지 법문을 해주시면서 저희들에게 위로와 표준을 세워주셨습니다. 그것은 곧 믿음을 굳게 하고 희망을 잃지 말고 평안한 마음을 놓지 말라. 저희가 아까 봉독을 했죠. 그때에 비하면 그때를 겪으신 분들은 지금 힘들다고 얘기 못한다, 아마 그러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나 그때도 힘들고 지금도 힘든 것은 안 힘들다고 말할 수는 없죠. 예. 이렇게 우리 크고 작은 이 난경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이 법문을 통해서 우리가 위로와 표준을 세우는 그런 계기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기도문에도 있었지만 아프간 사태를 생각하면 참 안타깝고 매일매일 나오고 있죠.
그 사태가 워낙 크다 보니까 그 앞에 우리가 또 보면서 안타까워했던 미얀마 사태도 또 홍콩의 사태도 다 묻혔더라고요. 큰 게 터지면 작은 게 자연히 묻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 아픔들은 또 잊혀가는 것 같기도 합니다. 코로나가 워낙 크니까 우리가 작은 어려움들은 또 묻혀버리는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요즘에 뉴스를 보는데요. 가능하면 좀 화나는 뉴스 이런 건 좀 덜 보려고 그러고 좀 희망적인 뉴스를 보려고 이렇게 합니다. 기사를 볼 때도. 그러니까 누가 잘 됐더라 해서 배 아픈 것이 아니고 누가 이겨냈더라, 그 희망적인 모습을 봅니다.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일본의 교토 국제고라는 고등학교가 있더라고요. 전교생이 130명인데 아주 조그만 학교죠. 네, 한국인과 일본인들이 같이 다니는데 이번에 일본에서 하는 가장 큰 그 일본 야구 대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고시엔이라고. 거기에 본선 진출하는 것도 참 어렵답니다. 일본의 야구 고등학교 팀이 4,000개가 있대요. 그 중에서 본선에 진출을 한 거죠. 각 지역에서 1등을 해가지고 30개 팀이 안 된답니다. 모여가지고 하는데 거기서 또 해가지고 4강에 올라갔다고 그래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마 운동을 안 하시는 분들 잘 모르실 것 같기도 한데 일본에서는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기적이라고. 우리가 아프간에서 우리나라에 기여한 분들이라고 이렇게 모셔왔는데 그것처럼 참 힘든 일이라고 합니다. 그 학생들이 정말 야구부 선수 몇 명 안 되거든요. 다른 학교들은 정말 잘하는 선수들만 모아가지고 그렇게 하는데도 그 선수들 이겨낸 거죠. 아, 참 대단하다. 네. 하려고 하니까 되는구나. 아, 이런 감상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또 다시 시작한 게 있죠. 패럴림픽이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장애인들의 올림픽인데 비장애인의 올림픽은 끝났고 이제 장애인의 올림픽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주 보지는 못하지만 뉴스를 통해서 보면 경기 하나하나가 와, 대단하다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절로 들어요. 다리 하나, 손 하나, 또는 보이지 않는 또 들리지 않는 중에 자기 자신과 싸워서 이겨내고 또 다른 사람과의 경쟁을 통해서 또 이겨내고, 아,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포기하지 않고 그렇게 할 수 있을까? 당장 내가 지금 손이 하나 없어진다. 다리가 하나 없어진다. 갑자기 안 보인다. 네, 절병 쓰고 들어갈 것 같은데 그거를 이겨내고 자기 자신과의 싸움 속에서 그렇게 극복하고 헤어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희망을 보고, 아, 누구나 할 수 있구나. 누구나 부처님이구나 하는 이 대종사님의 가르침을 다시 한번 새기게 됩니다. 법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새해를 맞아서 첫 번째 말씀이 믿음을 더욱 굳게 하라 하셨습니다. 믿음을 굳게 하라. 복과 죄는 다 내 자신이 짓고 받나니 먼저 내 자신을 옳게 믿으며 허공은 소리 없고 냄새도 없으나 속일 수 없고 어길 수도 없는 위력이 있나니 이 진리를 철저히 믿고 받들라 그러셨습니다. 믿음을 더욱 굳게 하라. 힘들수록, 난경일수록 믿음을 더욱 굳게 하라. 안으로 자신을 믿을 것이요 밖으로 진리를 믿을 것이다. 먼저 자신을 옳게 믿으라 하셨어요. 앞에 제가 희망적인 뉴스라고 말씀드린 그 두 가지, 그 안에 있는 학생들과 또 그 장애인들의 그것이 이것의 실천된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신을 믿었기 때문에 할 수 있다고 당당하게 나섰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조금만 어려운 일을 당하면 조금 못할 것 같으면 포기하기 쉽습니다. 나 자신을 믿지 못하면, 내가 할 수 있다는, 내가 부처라는 그런 확신이 없으면, 믿음이 없으면 나아가지 못하는 것이죠. 특히 어려운 상황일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먼저 내 자신을 옳게 믿으라. 우리 청년 중에도 취업을 준비하는데 오랫동안 하는 친구도 있고, 또 시험을 준비하는데 계속 잘 안 돼가지고 이어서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뉴스에서는 정말 힘든 사람들만 나오죠. 인터뷰를 할 때 조금 힘든 사람은 안 나옵니다. 근데 그분들이 얘기하는 것이 점점 내가 작아진다, 내가 쓸모없는 사람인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스스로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나만 그런 것이 아니죠. 지금은 사회가 다 힘든 상황 속에서 있고 시절을 따라서 다 만나집니다. 우리 청년들이 지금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데 곧 될 거예요. 왜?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에 대한 믿음이 없이 계속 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안 되는데 안 될 걸 알면서 할 수 있겠습니까? 나 자신을 믿고 내가 할 수 있다, 된다. 그것이 바탕이 되어야 계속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어르신들이 힘들다는 얘기 많이 하세요. 나이 드니까 안 들리고 법회 보기도 힘들고, 아마 우리 교도님들 중에도 유튜브 지금 못 보시고 총부법회로 대체하신 분도 아마 있을 겁니다. 이것이 어려워서 큰 화면으로 크게 들어야 되는데 핸드폰으로 조그맣게 보려니 참 힘드시겠죠. 연결하는 것도 어렵고. 그러나 이게 오랫동안 썼으니까 잘 안 들리는 것이고, 오랫동안 썼으니까 잘 안 보이는 것이고, 오래 썼으니까 힘들어지는 것이죠. 이 생로병사의 이치인데 아시면서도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것은 인과 따라오는 것입니다. 예. 다 알고 계세요. 우리 법사님들도 알고 계시고 이 마음 공부를 하신 분들은 다 알고 계세요. 정사정사님께서 이것을 믿고 받들라 그러셨거든요. 인과를 믿지 않으면 스스로 죄를 짓고 원망하고 괴로움 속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인과를 믿으면 안심하고 깨달으면 기쁨과 희망을 스스로 만들어갈 수가 있죠. 정말 어려워 보이는 그런 환경 속에 있을지라도 인과를 확실히 믿고 보면, 아, 내가 지금 받는 것이 과거에 지은 것이고 지금 내가 하는 말 하나, 행동 하나가 내 앞으로의 삶을 만들어갈 것이라는 것, 그것을 알기 때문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안으로 나를 믿고 밖으로 인과를 믿고 진리를 믿고 나아가야 난경을 극복할 수 있다. 그래서 첫 번째가 믿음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나아갈 수 없는 것이죠. 힘들수록 더 확고히 나를 믿고 인과를 믿어야 한다. 깨치면 더 확고해지겠죠. 그래서 난경일수록 더욱 믿음을 굳게 하라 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희망을 잃지 말라 그러셨습니다. 희망을 잃지 말라. 영원한 세상을 볼 때 당장에는 아무리 난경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자포자기하지 않고 희망을 잃지 않는 이는 여진이 있고 진보가 있으리라 그러셨습니다. 영원한 세상을 볼 때는 영생을 통해 볼 때 그 말씀이죠. 영생을 믿느냐 또는 아느냐, 그거에 따라서 지금의 삶이 달라지고 내 행동이 달라질 겁니다. 제가 이제 태훈이를 매주 데리고 오잖아요. 지금 몇 분 안 계시는데 전에 올 때는 이제 어른들이 이제 말씀하셔요. 걱정의 말씀을 뭘 하시냐면, 아, 요즘 걷네? 걷네 하니까 아, 이제 고생 시작이네 그러시더라고요. 예, 아이고, 이제 시작이라고. 아, 어떻게 맨날 쫓아다녀야 할 텐데 어떻게 하냐. 예, 이제부터 고생 시작이라고 그 말씀을 계속 하십니다. 예, 실제로 열심히 쫓아다니고 있고 밥 한 번 먹이려면 한 시간씩 먹여야 되고 그러고 있어요. 예. 그래도 저는 희망을 놓지 않습니다. 예. 얘가 금방 크더라고요 또. 예. 언제 일어섰나 싶었더니 걸어다니고, 언제 걸었나 싶었더니 또 뛰어다니고, 예. 곧 말도 하겠죠. 예. 이제 말도 통하고, 예. 희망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둘째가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지금보다 더 힘들어지겠죠. 어려워지겠죠. 예. 그렇지만 예, 희망이 있습니다. 저는. 예. 어떤 일이 올 때 좋은 일만, 즐거운 일만 오겠습니까? 항상 같이 오는 것이죠. 예. 그것을 모르고 좋은 것만 바란다. 예.
나한테는 전부 좋은 것만 왔으면 좋겠다. 그렇게 욕심이 어디 있을까요? 네? 대종사님께서 10분의 6만 뜻에 맞으면 좋다고 하셨는데, 만족하라 하셨는데 어떻게 다 10분의 10을 맞기를 바랍니까? 네. 주어지는 모든 일이 좋은 일과 안 좋은 일이 함께 있고 그것을 수용할 때 진짜 인과를 아는 사람이죠. 그리고 설사 그 안에 이 어려움이 도드라져 보일지라도 희망을 잃지 않으면 그것은 쏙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는 좀 괴로운 것이 보여도 아, 이거 곧 될 것인데 뭔 걱정인가? 저는 걱정 말고 염원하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걱정은 아무리 해도 득이 없더라고요. 걱정해봤자입니다. 아무리 걱정해봤자예요. 차라리 행동하고 염원하는 게 낫죠. 염원은 기도입니다. 희망을 품고 기도를 하는 사람에게는 사은이 반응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 믿음 없이 어떻게 기도하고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진짜 힘들 때는 사은님의 도움이 있습니다. 어저께 청년들에게도 사심 없이 하면 도와줍니다 이 말씀을 드렸어요. 나를 위하려는 마음만 가지고는 도움이 오다 말다 하는데 텅 빈 마음으로 공심으로 정심으로 하고 보면 도와주게 되어 있다. 희망을 품고 내 할 일을 하고 공사에 힘쓰다 보면 돌아온다. 그러니 자포자기 하지 말고 나아가라. 희망을 품고 나아가라. 지금 세계에서 힘들어하고 있을 아프간에 또 홍콩에 미얀마에 또 기타 많은 지역에 산불로 힘들어하는 것도 있고, 그러나 희망을 놓지 말라 하셨습니다. 우리나라도 힘든 그 과정들을 거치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죠. 그 수많은 외세 속에서도 우리가 견디고 희망을 잃지 않고 이렇게 나아갔기 때문에 이렇게 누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죠. 한 연예인이 방송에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정말 힘들었대요. 아버지가 사업이 너무 잘 돼가지고 집안이 정말 잘 살다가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망했답니다. 다 빨간 딱지 붙고 그래서 나락으로 떨어졌대요. 갑자기. 한동안 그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는 희망이란 말이 고문처럼 들렸대요. 희망 고문이라고 하죠. 희망이 고문처럼 들렸대요. 전혀 나아질 것 같지가 않고. 그런데 그것이 점점 지나가고 본인이 노력을 통해서 극복하고 보니까 희망이 희망이더라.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희망이 없었으면 못 나왔을 거다. 이렇게 되지 못했을 거다. 근데 자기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더라고요. 그 사람이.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하고 전진해 왔더라고요.
희망을 품고. 그래서 나아가지 않고 머물러 있는 사람에게는 희망이 고문이 되겠지만 믿고 나아가는 사람에게는 희망이 희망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혹시 우리 교도인 중에 어려움 속에 있다면 희망을 더욱 세우고 나아가야 할 것으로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가 평화한 마음을 놓지 말라 하셨습니다. 평화한 마음을 놓지 말라. 평화를 먼 데서 구할 것이 아니라 가까운 내 마음 가운데서 먼저 구하라. 어떠한 난경에 들었다 하여도 평화한 심경을 놓지 아니하여야 앞으로 세상의 평화를 불러오는 주인이 되리라. 평화를 먼 데서 구할 것이 아니라 그렇습니다. 노래도 있죠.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옆에서 이제 행복 주는 사람을 찾는 노래인데 그런 사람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행복을 안 주면 어떻게 해요? 그 사람이. 옆에 있는 남편이, 아내가 행복을 주는 사람이 아니면 어떻게 하렵니까? 나는 계속 불행하게 살 겁니까? 예? 그 사람 행복 줄 때까지? 예. 행복을 먼 데서 구하지 말라. 이 마음의 행복, 평화는 내 안에 있는 것이지 밖에서 절대 들어올 수 없고 내 마음을 거치지 않고는 절대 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내 마음 가운데서 먼저 구하라. 이 환경에 의지하고 사람에 의지하는 이 평화는 한시적일 것이고 또 언제든 변할 수 있습니다. 예. 내 것이 아니에요. 내가 주인이 아닙니다. 그 평화의 주인은 다른 사람 겁니다. 예. 그 사람이 주면 좋고 아니면 말고예요. 그러나 내가 내 마음에서 평화를 만들어내면, 평화를 품으면 그것은 온전한 내 것이죠. 때로 힘든 일이 와도 내 안에서 평화를 놓지 않고 내가 평화를 만들어낼 마음의 힘이 있고 보면 그것은 모든 일을 다 평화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평화한 심경을 놓지 말아라. 그래야 세상에도 평화를 불러오는 주인이 된다 그러셨습니다. 우리가 힘들다 힘들다 할 때, 어떤 일을 당할 때 힘들다 하죠. 왜 힘듭니까? 그 힘듦에 끌려가니까 힘든 거죠. 끌려가지 않을 마음의 힘이 있고 보면 그 힘듦은 내 마음에서 이미 소멸되고 없습니다. 내 안에서 먼저 평화를 구하라. 사실은 이것은 공부하라는 말씀입니다. 평화가 내가 평화를 지켜야지, 가져야지 그 마음만 갖고 지켜지는 것은 아니죠. 마음에 힘이 있어야 지켜지는 겁니다. 수양력이 있어야 되고 일을 온전하게 볼 수 있고 판단할 수 있는 연구력이 있어야 되고 바르게 취사할 수 있는 취사력이 있어야 되죠. 그만큼 평화를 내가 만들어낼 수 있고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면초가라는 말이 있습니다. 다 막 꽉 막혀가지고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못하겠고 어떻게 해도 안 돼. 예. 그럴 때 사면초가라 그럽니다. 저는 그때 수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웠던 것 같고 염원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결혼 승낙을 받을 때 우리 정토하고 나이 차이가 좀 나요. 그러니까 당연히 반대를 했겠죠. 예. 정토가 힘들다고 하면서 예. 꽉 막힌 것 같다. 예. 그랬습니다. 저도 물론 같은 상황에 놓였지만 저는 좀 마음이 달랐어요. 아, 힘듦 당연한 것. 그리고 쉽게 되기를 바라지 않았습니다. 다만 염원했죠. 예. 돌아보니까 저는 믿었습니다. 될 거라는 걸 믿었어요. 제가 잘나지 못했지만 키도 요만하고 얼굴도 요만하지만 가진 것도 없지만 공심으로 살아왔고 내가 할 수 있는 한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 것이기 때문에 도와주실 것이다, 열어주실 것이다 하는 믿음이 있었고 진심으로 하면 다 통하다는 것을 계속 교당에서 살면서 느꼈어요. 그래서 저는 걱정이 없었습니다. 조금 있으니까 풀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희망을 가지고 기다렸고 염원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편안하니까 정토도 나중에는 계속 불안해하면서도 제가 평화를 계속 가지고 있었더니 같이 나중에는 편안해졌어요. 믿음이 없이 어떻게 일이 이루어지고 염원하지 않고 어떻게 어려운 일이 이루어지겠습니까? 평화를 마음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계속해 갈 때, 진심으로 갈 때 이루어지는 것이죠. 내가 지금 난경에 있다 하면 더욱 믿어야 할 것입니다. 희망을 품어야 할 것이고 평화의 마음을 놓지 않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잘 나가려면 마음 공부를 하면서 나아가야겠죠. 막연하게 가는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은 내 마음 하나에 돌아왔다고 합니다. 제가 아침마다 하는 의두연마거리가 만법기일인데 요즘에 이거를 계속 생각하면서 요즘 좀 다른 생각이 나더라고요. 좀 더 아 하는 생각이 좀 더 납니다. 아, 이 마음을 하나를 통과하지 않고는 어떤 것도 나올 수 없구나. 어떤 것도 이루어질 수 없구나. 내 마음이구나. 모든 것이 내 마음이구나 하는 것을 요즘에 느낍니다. 그러니까 만물의 블랙홀이 이 마음이고 만물의 화이트홀이 이 마음이더라고요. 어떤 일도 어떤 감정도 삶도 죽음도 과거도 미래도 기쁨 슬픔 모든 것이 다 이 마음에 달려있더라고요. 정산종사님께서 세 가지를 챙기라 하셨습니다. 믿음, 희망, 평화한 마음, 다 마음입니다. 네.
내가 이것을 챙기냐 못 챙기냐에 따라서 이 난경이 순경이 될 수도 있고 진급의 계기가 될 수도 있고 더 나아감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지금 내가 처해 있는 환경 속에서 이것을 다시 한번 새기시고 위로를 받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반드시 될 겁니다. 넘어설 겁니다. 예, 놓치지만 않고 나아간다면. 구금편 29장 믿음, 희망, 평화의 마음을 늘 놓지 않고 행복을 스스로 만들어 가시는 우리 교도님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 힘든 와중에 힘내라고 말하면 별로 좋은 말이 아니랍니다. 예, 힘 안 나는데 힘내라고. 예, 잘 될 것입니다. 예, 상사님이 옛날에 하셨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잘 될 거니까 희망과 믿음과 평화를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염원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